클레오파트라는 당나귀 천 마리를 데리고 다니면서 매일 당나귀 우유로 세안을 했었대요. 저와 함께 클레오미 제품으로 미의 상징, 클레오파트라 피부를 만들어 볼까요? 건조함이 느껴지는 얼굴과 전신에 덩키 로션을 발라주면 당나귀 오일의 영양 성분이 거칠고 푸석해진 피부결을 매끈하고 촉촉하게 가꿔줘요. 바디 오일을 샤워 후 전신에 부드럽게 발라주세요. 당나귀 우유가 함유된 오일과 천연 식물성 오일이 건조한 피부에 영양과 수분을 더해줘요. 깨끗한 피부의 첫걸음 클렌징, 폼 클렌징으로 얼굴 전체를 부드럽게 마사지해주세요. 당나귀 우유 거품으로 순하게 노폐물을 제거해줘 세안 후에도 윤기 가득한 피부를 느낄 수 있어요. 밀키크림을 얼굴과 바디에 골고루 발라주면 워터젤 구조에 함유된 캡슐이 톡톡 터지면서 피부톤을 보정해줘요. 샤이니 퀸즈 밀키크림으로 피부를 밝게 관리해보세요. 스킨케어 마지막 단계에 모공이 신경 쓰이는 부위에 포어밤을 발라주세요. 덩키 스노이 포어밤은 순간적으로 자연스럽고 뽀얗게 피부 결점을 커버해 민낯을 예쁘게 만들어줘요. 지금까지 클레오파트라의 피부 비결, 당나귀 우유와 오일이 함유된 클레오미 제품들을 사용해봤어요. 하루 오백 밀리리터만 얻을 수 있는 귀중한 당나귀 우유로 피부를 순하고 촉촉하게 관리해보세요.